카르마 그거 캐릭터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아, 그냥 움직이는 거고
키 구성. 레프트 라이트 점프 죽은 척.
아, 손 놔봐. <laughs>
한 명이 붙잡고 안 놓으면 절대 못 넘네.
손 어떻게, 손 어떻게 들어?
왼 왼손이 왜 우클.
스페이스, 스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 간다, 간다.
<laughs> 저리 가.
나 이거 좀 해봤어. 님들 그거 올라, 아이, 이거 왜 잘 안 돼?
어, 키가 프랑 뭐, 뭐 있어요? 아!
어떻게 건너갔어?
점프로. 점프해서. 빨리 와봐요. 이게 관절이 없어서 힘들어요.
어?
그래서 조종이. 아, 안 돼! 아! 씨, 이거 처음부터 해야 되나? 그거 못 올라가요. 일로 와요. 빨리 계단으로. 아이씨. 이게 한 명만 깨도 넘어갈 수 있거든요?
한 명만 깨도 돼.
네. 아, 이게 점프가. 아, 님들! 일로 와봐요, 일로. 어, 누구, 어, 누구 들어왔어.
오, 왔다. 올랐다.
봤어요?
누구 들어왔는데? 저기?
그러게.
그러네.
일단 하자. 사람 많아야지 재밌는데.
같이 가. 저도 왔어요, 니무라.
<laughs> 오, 왔네. 아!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안 돼!
아닌가 본데요.
아, 아니야, 내가 점프 잘못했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한번 영상을 봐볼까?
아.
아.
와, 카르마 잘한다.
여기서 파고
안 돼!
어디
<laughs> 나 잡아줘. 나 이거 좀 해봤어. 아, 또 처음부터 해야 되네. 저분, 저기, 새로 오신 분 저기.
어디 갔지?
저기 혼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빨리 해, 빨리. 카르마 가봐요, 빨리. 한 명이라도 먼저 가봐.
어, 오케이. 자.
어, 깼다, 깼다. 아, 근데 이거 죽어야 되는데? 어디서 죽냐?
뭐라고요?
아, 일로 와요. 니무, 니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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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그냥.
나 여기서 뭐 여기서 못 올라가.
저기, 저기 떨어져, 떨어져. 밑으로 떨어져. 요, 요 사람 데리고 가야 되는데. 요, 요, 일로 와봐. 선생님, 일로 와봐요.
멍청아.
아, 여기 낙사하면 돼. 낙사하면 넘어가는데. 그, 그, 데리고 와요. 머리끄댕이 잡고 와. 어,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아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보라고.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죽어야 되는구나.
아이, 아, 일로 와보라고. 됐다, 됐다. 아, 일로 오시라고요, 선생님. 빨리. 아유! 이거 할 줄 몰라. 됐다, 됐다, 저기 떨어져야 돼.
어 왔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잡을 거 없다.
일로 와, 일로 와.
아, 말이야.
일로 와.
<laughs> 야.
아니, 저 뭐야?
아, 안녕하세요.
어 아니잖아.
어, 아니야. 뭐, 넘어온 거예요, 넘어온 거야.
넘어온 거구나.
여기, 여기, 여기로 와야 돼. 이거 어떻게 넘어가?
이거 웬 이거 올라가서 기차 밟고 가야 되는 것 같아.
나 누가 헤드락 걸고 있는데. 아, 여기.
하고 여기서 다시 밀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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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 저, <laughs> 잠깐만. 그 기차, 기차 다시 끌고 와봐요. 저, 저분이 가져갔어.
올라가세요. 이거 옴, 네.
아, 여기로 뛰는 건, 아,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볼게요. 나 왔다, 나 왔다. 아, 세이브 안 뜨네, 근데?
아.
기다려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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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음 판 넘어감. 기다려, 기다려. 아, 아, 시소처럼.
그거 이상한데?
어쩐지 이게 아까 돌이 모양이 좀 바뀌었더라. 아, 이거 두 명 있어야 되네, 그럼.
이거 카르마 나 이거 좀 밀어줘. 기차 좀 밀어줘.
아니요.
네네네.
나 나 나 매달려. 살려.
밀었어요, 밀었어요.
아,
글로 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니무라, 여기, 거기 아니야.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그 옆에, 옆에.
네, 반대, 반대.
아, 혼자서 돼요? 아, 뛰어, 뛰어, 뛰어서 가면 되나? 오케이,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 오, 됐다. 아니, 근데 님들 뭐해요?
여기서 매달려 있어. 아 카르마가 나 자꾸 늘어졌어. <laughs> 아 개트롤이네.
아, 나 이거
이거 뭐야 파란색. 뭐야, 뭐야.
<laughs> 걸러가는 거 아니래요.
아.
<laughs> 일로 오래. 오케이, 나 잡아줘요. 간다. 아니, 이거 점프 타이밍이 이상해. 어, 잡았다. 아,
우와.
오, 어, 살려.
계속해요.
아! <laughs> 잠깐 다시 올게요. 아, 이게 점프가 약간 delay가 <laughs> 있는 것 같아. 고요님 그냥 다음 판으로 넘어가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이거 뭐야? 검은색, <laughs> 저 검, 검은색 개님 뒤에.
<laughs> 어 등짝에 발이라고 적혀있어. <laughs>
아니, 니무라 다음 판으로 갔어요?
아니요, 아니요. 다시 떨어지던데 여기 다시.
어, 그 탈출구로 갔어요?
어? 그 다음 판 간 거 아니야? 아, 떨어졌다. 됐다.
탈출!
진짜요?
어 다음 판.